왜, 왜 점점 환자들이 늘어나는 것 같지? 이게 맞나? <laughs> 왜 점점 환자들이 늘어나는 것 같지? 마르프 씨의 일에 대해. 마르프? 마르프가 또 무슨 곤란한 증상을 겪은 거야? 마르프가 어려움을 겪는 증상에 관해 설명한다. 몇 번을 말해. 이 정도 병은 마르프 혼자서도 충분히 치료할 수 있다니까. 굳이 나한테까지 찾아올 필요 없다고. 분명 환자들이 스스로 자신의 상태가 심각하다고 생각하면서 무면허 의사인 마르프의 말을 믿지 않는 거겠지. 환자들을 안심시키기 위해 나한테 처방을 부탁한 걸 테고. 몇 년 동안 거기서 의사 일을 하는 것도 참 힘들 텐데. 지금 처방전에 써줄 테니까 기록해줘, 여행자. 아, 이번에 마르프가 치료해야 할 병은 복통이에요. 음, 복통 치료라. 복통 치료라. 내가 예전에 써준 그 처방전대로 하면 돼. 처방전에 적힌 약초를 다리고 정령, 정령과 세 개를 넣으면 돼. 적어놓을게요. 마지막으로 정령과를 추가한 탕약을 약불로 계속 끓이면 돼. 대충 한, 아, 아니야. 약들이 전부 물어, 아, 아니야. 약들이 전부 무를 때까지 끓이면 돼. 음, 그냥 내가 직접 적어줄게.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에? 아, 적었는데. 자카리아가 처방을 종이에 적는다. 그럼 이 처방전을 마르프한테 전해줘. 솔직히 말하면 이 처방전은 약이라기보다 음, 뭐랄까 일종의 약효가 그리 강하지 않은 영양 보충을 위해 일종의 약효가 그리 강하지 않은 영양 보충을 위한 보충 일종의 약효가 그리 강하지 않은 영양 보충을 위한 보충제에 더 가까워. 완벽하게 처방전에 따라 제작하지 않아도 심각한 부작용은 없을 거야. 완벽하게 처방전에 따라 제작하지 않아도 심각한 부작용은 없을 거야. 최악의 경우라고 해봤자 약효를 보지 못하는 정도지. 그러니까 마루프가 스스로 처방전을 조절하면 된다는 말이지. 좀 더 자신감을 가지면 안 되나? 이 여행자 왔구나. 자카리아 선생님은 뭐라고 하셔? 자카리아의 처방전에 대해. 전에 줬던 처방전을 페이스로 하라고? 그렇군. 좀 더 자세히 연구해봐야겠어. 음, 음, 음? 이 처방전, 이, 음? 이 처방전은, 음? 음? 이 처방전은 자카리아 선생님은 여전히 악필을 하시네. 아하하. 음? 이 처방전은 자카리아 선생님은 여전히 악필이시라니까. 악필이시라니까. 응? 이 처방전은 자카리아 선생님은 여전히 악필이시라니까. 이 여행자, 자카리아 선생님이 약을 조제하는 방법과 필요한 약재에 대해 설명해 주셨지. 한번 잘 떠올려봐. 한번 잘 떠올려봐. 혹시 내가 실수하면 알려줘야 하니까. 여기에 쓰여있는 약재는 으, 뭐라고 쓴 건지 모르겠어. 뭐라고 쓴 건지 모르겠어. 뭐, 뭐라고 쓴 건지 모르겠어. 음, 별버섯이에요. 정염가, 정염, 점, 적, 정염, 정염가예요. 허브예요. 허브예요. 예? 예? 예구나. 예. 어, 별별, 별버섯이에요. 정염가에. 점, 정염, 정염가예요. 예요. 허브예요. 어렵다, 이거. 정염가. 약을 다릴 때는 어떻게 해야 하지?
쭉 센 불로 달아야 해요. 쭉 센 불로, 쭉 센 불에 달여야 해요. 쭉 약불에 달여야 해요. 먼저 센 불로 달이다 약불로 줄여야 해요. 약불? 음. 얼마나 달여야 해? 약재가 위로 떠오를 때까지요. 약재가 완전히 무를 때까지요. 탕약 색깔이 진해질 때까지요. 음, 음, 알겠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처방전을 한 번 더 확인해 보는 게 좋을 것 같네. 마루프가 약을 달이기 시작한다. 음, 제대로 된 것 같군. 도와줘서 고마워, 여행자. 이건 보수니까 받아줘. 약이 완성되면 내가 직접 시험을 해봐야겠어.